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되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아직까지 28K 부근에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일부 암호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 또한 나오고 있어 향후 시장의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갈지 가늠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며 강력한 반등이 예상되고 있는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스마트 계약 플랫폼 펀드에서 카르다노가 입지를 강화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세계 최대 디지털 통화 자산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는 2023년 1분기 펀드 재조정을 발표하면서 스마트 계약 플랫폼 이더리움 펀드에서 카르다노의 입지 강화를 드러냈습니다. 업데이트된 펀드 구성 요소 중 가중치는 카르다노를 28.13%로 지정하여 이전 분기에 비해 약간 증가했는데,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 펀드는 투자자에게 이더리움을 넘어선 스마트 계약 플랫폼에 대한 노출을 제공하여 빠르게 확장되는 스마트 계약 생태계에서 카르다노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대형주 펀드에서 카르다노는 2022년 4분기 1.86%에서 2023년 1분기 1.69%로 점유율이 약간 감소했지만 감소에도 불구하고 에이다 토큰은 펀드 바스켓의 최상위 디지털 자산에 속하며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속적인 중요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카르다노의 혁신적인 지분증명 합의 메커니즘과 지속 가능성, 확장성 및 보안에 대한 초점은 스마트 계약 플랫폼 공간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만들었으며 많은 업계 전문가들은 카르다노를 이더리움의 잠재적 경쟁자로 간주하고 있어 이더리움의 뛰어남을 최고의 암호화폐로 꼽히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현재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자면 현재 시총 7번째로 큰 코인이지만 거래량은 소폭 감소한 상태입니다. 이 같은 에이다의 거래량 하락은 긍정적으로 나타났던 주간 실적을 깎아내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의 주간 가격 성과는 플러스 3.29%로 녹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최근 가격은 마이너 지지 수준 아래로 떨어져 저항 수준을 뒤집은 상태이지만 이 가격 수준 아래로 떨어지는 것 외에도 에이다의 가격은 어제 오후 2개 라인 아래로 떨어진 이후 현재 4시간 차트에서 9개 및 20개 EMA 라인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4시간 차트에서 21 EMA 선 아래 교차하기 직전이므로 에이다의 가격 하락은 끝나지 않았을 수 있고 RSI 지표도 과매도 영역을 향해 기울어져 있어 약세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가늠하기 어렵지만 에이다의 가격은 여전히 일간 차트에서 상승하는 가격 채널에 있으며 이는 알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다의 가격은 향후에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이지만 약간의 저항 수준의 장애물이 있는 상황이며 에이다의 가격이 48시간 내에 이 수준 이상으로 마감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에이다 가격은 통합되거나 수정될 것으로 보이고, 반면에 가격이 48시간 이내에 수준 이상으로 마감된다면 에이다의 가격은 0.42달러를 향해 명확한 경로를 가지며 며칠 동안 그 이상을 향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르다노는 지난 9월 논란이 되었던 바실 업그레이드 이후 많은 전문가와 투자자들은 카르다노의 미래에 대해 매우 낙관적인 의견을 내고 있었습니다. 가장 낙관적인 예측 중 일부는 2030년까지 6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설정했으며 이 같은 가격 설정이 무리한 것으로 보일 수 있지만 올해 프로젝트에 대한 소문으로 인해 가능하다 보고 있는데, 여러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내놓는 대부분의 가격 예측의 평균을 취하더라도 카르다노는 여전히 2030년까지 2달러 이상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가격은 가격 상승 랠리를 계속할 것으로 보이며 2023년에만 300% 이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분기에만 매우 성공적인 성과를 거둔 카르다노는 앞으로 발표될 프로젝트와 성과들이 매우 기대가 되어 꾸준히 우상향할 코인으로 보고 있어 올해 한 번쯤은 투자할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보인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